양쪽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공화당 의원은 싱글벙글, 민주당 의원은 이글이글, 온탕과 냉탕, 양념 반 프라이드 반 완전히 반반이었습니다. 한 민주당 의원은 이것은 정상적이지 않다는 팻말을 들고 대통령에게 나름대로의 항의를 했습니다. 또 어떤 의원은 연설을 방해한다는 이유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트럼프는 약 100분간 연설했습니다. 그 연설을 요약 정리하여 연출해 보았습니다. 오늘 민주당 의원 보여 알겠네요. 제가 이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거나 기립하게 만들거나 미소 짓게 만들 방법은 전혀 없다는 것을요. 그래도 여러분, 오늘 밤만큼은 미국을 위해 함께 축하하는 거 어떠십니까? 공화당 의원은 기립박수, 민주당 의원은 여전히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는 표정입니다. 연설은 계속되었습니다. 보호무역 조치는 미국 산업을 보호하고 경제 성장을 촉진할 겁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25% 관세 부과와 중국에 대한 관세 인상을 실시하겠습니다. 이미 캐나다와 멕시코는 미국산 불매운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캐나다에서는 커피 마실 때 아메리카노라 하지 않고 캐나디아노라고 부를 정도로 미국에 대한 반감이 심해졌습니다. 정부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예산을 절감하겠습니다. 정부 효율성 부서를 통해 연방정부의 예산 절감과 효율성 향상을 추진하겠습니다. 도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부서의 수장 일론 머스크도 이어왔네요. 박수 한번 주이소. 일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덕분에 정부 지출이 크게 감소되었고 감소된 돈으로 납세자들에게 혜택을 줄 겁니다. 하지만 유럽에서는 반테슬라 집회가 열리고 불매운동이 벌어졌습니다. 불법 이민을 강력하게 단속하고 남부 국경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겠습니다. 국경 장벽 건설과 국경 순찰 인력 증원을 통해 미국의 안전을 보장하겠습니다. 트럼프는 바이든 대통령 때 중단되었던 국경 장벽 건설을 재개했습니다. 멕시코 잔류 정책을 재도입하여 망명 절차가 완료될 때까지 이민자들이 멕시코에 머물도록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을 중단하고 러시아와의 관계 개선을 모색하겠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 간의 회담이 파국으로 끝나면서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중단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이 평화협상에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파나마 운하의 통제권을 되찾고 그린란드의 독립 가능성을 저울질하여 미국의 전략적 이익을 강화하겠습니다. 전통적인 가치와 원칙이 우선입니다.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정책의 종료를 선언합니다. 그러자 공화당 의원은 다시 기립박수와 환호성으로, 민주당 의원들은 거짓 문구에 피켓을 들어 보였습니다. 미국도 좌우의 온도차가 굉장히 크네요. 뭐 다른 나라들은 그렇다 치고 우리나라에 대한 말은 언제 할 거야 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역시 언급이 있었습니다.
한국 훌륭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미국은 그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줬습니다. 이제는 공정한 무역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도 트럼프는 한미 FTA가 미국에 불리하다고 보고 재협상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2018년 한미 FTA 개정안이 체결되었으며 우리는 미국산 자동차 수입 확대 및 철강 수출 규제 등을 수용했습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인지 신의 친구 중 한 사람은 1억에 가까운 테슬라 자동차를 사서 잘 타고 다닙니다. 부럽겠으리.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한탄을 하더군요. 에휴, 차가 아니라 테슬라 주식을 샀어야 했어. 반도체법 형편없습니다. 엉망이에요. 우리는 미국의 반도체 산업을 되살릴 겁니다. 한국 기업들은 아주 훌륭하지만 우리는 미국 기업들이 최고의 위치에 서도록 할 겁니다. 더는 손해보지 않을 거예요. 반도체법은 2022년 바이든 행정부의 법안으로 미국에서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게 보조금과 세금 혜택을 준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반도체법으로 우리나라나 대만의 부유한 기업들에게 큰 금액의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이 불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트럼프의 이 발언은 미국 내 투자를 계획 중인 우리나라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기업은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전제로 대규모 투자를 계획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법안 폐지 발언이 나온다면 누가 앞으로 미국을 믿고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라. 우리 땅에 와서 공장 짓고 장사하면 된다. 미국 시민들 채용도 하고 그럼 이 문제 해결해 줄게. 이러다 우리나라의 좋은 기업들이 전부 미국 가서 장사한다면 우린 뭐 먹고 살겠습니까? 참으로 걱정이 옵니다. 네 인생이나 걱정해라. 그 조회수에 잠이 오나? 그런데 선심성 발언도 있었습니다. 알래스카의 천연가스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돈덩어리들이죠. 이 돈덩어리들 우리만 할 수 있는데 특별히 한국과 일본이 이 프로젝트에 투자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들이 똑똑하다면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죠. 알래스카 액화 천연가스 프로젝트를 말하는 것입니다. 알래스카 북단 프루도베이에서 생산된 천연가스를 약 1300km 길이의 가스관을 통해 앵커리지 인근 니키스키 항구까지 운반한 후 액화하여 수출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미국의 에너지 자원을 아시아 시장에 공급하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초기 투자 비용만 약 450억 달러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미국은 이 프로젝트로 에너지 수출을 확대하고 무역 수지 개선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우리와 일본은 에너지 수요가 많은 국가로서 천연가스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잘만 되면 중동이나 러시아 등 특정 지역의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고 공급원을 다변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에너지를 더 저렴한 가격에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겠지요.
트럼프가 제안하는 프로젝트에 우리는 참여해야 할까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이 프로젝트를 함께한다면 한미 경제협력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우리나라와 일본을 콕 집어 투자를 요청한 만큼 참여 시 한미 무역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 프로젝트가 너무 대규모의 투자 비용으로 리스크가 크다는 겁니다. 뭐 적은 돈이라면 그냥 잃은 셈 치고 투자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 큰 돈을 투자하라 하니 만에 하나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쪽박차는 거지요. 와, 특별히 대박 프로젝트에 끼워주겠다는데 그 푼돈이 아까워서 망설인다고. 뭐 세계 최강 미국과 함께하는 사업이니 믿을만하다 할 수도 있겠지만 알 수 없지요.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트럼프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쫄리면 돼지시던가. 트럼프의 극단적인 미국 우선주의 정책은 세계 경제와 외교, 군사, 지정학적 질서에 이미 상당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역시 사업가 출신이라 그런지 이익에는 빠삭합니다. 산수는 참 잘합니다. 손해보는 장사는 절대로 안 하려 합니다. 하지만 외교란 것이 산수가 다는 아니지요. 학교에서 산수 과목만 잘해서는 우등생이 될 수 없듯이 국가의 대통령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모든 요소들을 종합하고 포용하는 정책이어야 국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역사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국 역사에서 트럼프와 비슷한 외교 전략을 펼친 대통령이 있습니다. 제임스 먼로의 먼로 독트린은 유럽 국가들의 아메리카 대륙 개입을 금지하고 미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사실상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는 미국 우선주의 정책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윌리엄 맥킨리의 보호무역주의는 높은 관세를 부과해 미국 산업을 보호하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19세기 말과 20세기 초 미국 경제 성장의 기반이 되었으며 트럼프의 보호무역 정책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워런 하딩은 제1차 세계대전 이후 정상 상태로의 복귀를 슬로건으로 내걸고 미국의 국제 개입을 줄이고 자국 산업 보호에 집중했습니다. 허버트 후버는 대공황 시기에 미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의 관세를 부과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대공황 극복을 위한 뉴딜 정책으로 미국 내 산업과 일자리 창출에 집중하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초기에는 미국의 개입을 막는 중립법을 시행하며 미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리처드 닉슨은 베트남 전쟁 부담을 줄이기 위해 미국이 세계 경찰 역할을 줄이고 동맹국이 스스로 방어해야 한다는 닉슨 독트린을 발표했습니다. 달러와 금의 연계를 끊는 닉슨 쇼크로 국제 무역 질서를 변화시키며 자국 경제 보호에 집중했습니다. 성과는 어땠을까요?
단기적인 성공은 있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전후 미국 경제는 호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자국 우선주의 보호무역 정책은 세계 경제를 위축시켰고 세계의 보복 관세로 이어졌으며 대공황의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국제무역량은 급감하였고 미국 기업들의 해외 시장은 축소되었습니다. 1929년 미국 수출액은 약 53억 달러, 1932년 미국 수출액은 약 17억 달러로 약 67% 감소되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점점 해외 시장을 잃으며 추가적인 해고와 경기 위축을 초래했습니다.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는 다른 나라의 보호무역주의로 번졌고 국제금융위기가 심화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호무역주의는 단기적으로 경제성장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장기적 손실이 많았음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도 정치도 철학도 공통적인 진리가 하나 있지요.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아야 한다. 신이 트럼프의 참모라면 이렇게 조언하고 싶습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